어, 넘어갈 것 같아 이제 막.
옆으로 가, 옆으로.
뭐지?
옆으로.
새예요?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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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. 어, 어, 넘어가겠어 진짜.
아, 이제 다 무섭구만. 새도 보이고.
여기 새도 보이네. 어, 새도 보이네 이제 막.
어디가 새가 있어?
저 까만 거, 저 까만 거.
저거 저래 사람.
아, 해피.
해피.
너, 너, 나, 나, 나,
그렇게 말하면 또
어, people of scare.
다 소름만
목이 아파 지금 목이 아파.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이제 올라간다.
올라간다. 다시.
저기로 내려왔단다. 저기로 우리가 저기로 내려왔잖아.
다 우리 흔적이야 저게.
어, 저 우리 흔적이야.
비스듬하게 내려. 하고 그냥 꾸역꾸역 가는 거야.
몰라, 몰라, 뭐라 그랬지?
오,
어. 순하게 생겨갖고. 어. 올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
우와, 또 올라가?
와. 어, 어, 사진 찍는 곳이 있는 것 같아. 사진 찍는 곳이. 오. 어, 진짜 사막 온도 한 적 없이 와. 올라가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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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가 전통인가 봐요. 어, 트네, 틀어, 틀어.
우와.
틀어서 가네.
그러니까.
와우. 어, 사진 찍어. 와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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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, 또. 와우. 이게 이제 심장이 커져갖고, 간이 커져갖고, 이제 간이 커져서 얼마나 아니야.
네가 미는 게 아니야. 자극하지 자극하지 마.
이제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이제.
와.
옆으로 돌 때가 제일 겁나.
옆으로 돌면, 어.
넘어질까 봐.
엎어질 것 같아.
어.
전복될 것 같아서 이렇게 뒤집어질 것 같아서. 와.
이쁜 언덕을 찾으시는 건가?
우리
내려가나?
내려가 다시 올라가겠죠.
사진 어디서 찍어야지?
저 위에서 안 찍을까요? 저기 차, 차, 차 세워놔요.
무서운데?
뭐야?
왜?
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. 내려간다.
와. 진짜 모래가 진짜 나.
안 무섭대.
어, 여기 너무 이쁘다.
응, 스테이 같은 느낌.
우와. 우와. 오, 우리 이 차로 안 한다.
오케이. 아, 엔진벨트 다 매시라고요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
근데 왜 내리는 거지?
우리가 더 빠지지.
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주자.
저기 꼭대기에도 차가 있는데?
웬만하면 도움이 안 될 것 같아.
저 꼭대기도? 어떡하지?
뭘 다 끌고 걸어갖고 끌고 나가면 안 되나?
어, 왜 던졌어?
아, 뭐 고, 걸어갖고 끌어 끌고 나가자.